예, 안녕하세요. 김영호 노무사입니다. 어, 오늘도 취업규칙에 대한 판례를 하나 소개드리겠습니다. 어, 우리나라에서는 취업규칙을 불이익하게 변경할 때는 뭐 방법이 있었죠, 그죠? 과반수가 되는 노조가 있으면 그 노조가 동의를 해야 되고요. 그런 노조가 없으면은 근로자 과반수의 동의를 얻어서 바꿔야 된다. 그래야지만 기존 근로자에게 이게 적용된다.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. 에, 그런데 독특한 것 중에 하나가 우리 판례 중에 일본 판례 영향을 받아서 이게 불이익하게 변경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어, 설사 동의를 얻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이 불이익한 변경이 예, 사회통념상 합리성이 있는 그 정도의 불이익 변경이라고 한다면 어, 동의를 받지 않더라도 효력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판례가 있어요. 어, 그러다 보니까 이 사회통념상 합리성이라고 하는 이 법리가 좀 남용될 우려가 있는 거죠. 뭐 그것들을 최근 판례에서는 조금 그 엄격하게 제한적으로 해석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예, 관련된 판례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제 이제 환경관리공단의 일부 사업을 이제 환경 이제 방재조합이 인수를 했어요. 자, 인수를 했는데 원래 이제 이 환경관리공단의 정년이 오십팔 세였습니다. 근데 인수를 하면서 이제 취업규칙을 바꾼 거죠. 원래 사업 인수하는 경우에 뭐 취업규칙을 그대로 승계하는 식으로 했거든요. 그럼 취업규칙에서 정년 오십팔 세가 승계가 되는 겁니다. 어, 근데 이 취업규칙을 이제는 오십칠 세로 바꾸겠다. 옛날 판례에서는 뭐 지금은 정년을 육십 세 이상 해야 되지만 과거에는 관계없었거든요. 인사규정을 개정을 했어요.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? 이 불리한 변경이죠. 불리한 변경이면은 이게 적용되는 근로자 과반수가 동의를 해야 되는 구조입니다. 그런데 이 회사에서 동의를 받지 않고서 사규를 불리하게 변경을 한 겁니다. 그러면 이게 적용되는 근로자로서는 무효가 되겠죠. 예, 무효가 돼야 되는데, 즉 과반수가 동의하지 않은 겁니다. 이제 근데 이 회사 입장에서는 아니 이 정도로 인수해가지고 사규를 바꾼 거니까 이 정도라고 한다면 이게 사회통념상 합리성이 있는 것으로 봐야 되지 않느냐, 즉 동의받지 않더라도 효력을 인정해야 되지 않느냐, 자, 이걸 얘기한 겁니다. 어, 그때 우리 판례에서 사회통념상의 합리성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기 위한 그 기준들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요건 조금 옛날 판례이기 때문에 요 판례가 나온 다음에 몇 가지의 기준들이 더 추가됐어요. 어쨌든 그 추가되기 전에 전통적인 판례의 판단 기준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이제 뭐를 얘기를 하고 있는가 하면, 이제 사회통념상으로 합리성이 있는지 이 유무는, 자, 근로자가 이것 때문에, 이제 변경 때문에요, 받게 되는 불이익이 얼마나 큰지 정도를 보겠다는 거예요. 사용자가 이 변경을 피, 변경을 할 필요성의 내용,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, 어, 변경된 후에 취업규칙의 내용이 어느 정도로 상당한지, 혹은 이걸 불이익하게 변경한 대신에 다른 대상 조치 등을 주고 있는지, 라는 것들. 그 다음에 노동조합 등과의 경의, 교섭 경의, 혹은 이제 노동조합이나 다른 근로자의 대응, 그 다음에 동종 상황에 대한 국내 일반 상황, 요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판단하겠습니다. 사회통념상 합리성이 있는지를. 어, 그런데 항상 이제 법원의 시각은 이런 거죠. 이게 일반적인 그 학자들의 시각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게 취업규칙을 바꿀 때는 분명히 과반수가 동의를 해야지만, 혹은 과반수가 되는 노조의 동의가 있어야지만 바꿀 수 있는 거다 돼 있는데, 이거 동의하지 않더라도 할 수 있어, 이렇게 하게 되면 이 사법부가 입법부의 권한들을 침해하게 될 수 있겠죠. 월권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원래는 동의가 필요한데 이 법리를 활용하게 되면 그 동의를 받도록 한 근로기준법을 사실상 배제하는 모양새가 되기 때문에, 아, 이거 적용할 것인가? 예, 판례에서는 적용을 하긴 하겠지만 아직까지는 이 법리는 살아있어요. 하지만 제한적으로 엄격하게만 해석하겠습니다. 즉 사회통념상 합리성이 있는지는 아주 엄격하게 제한적으로 우리가 보겠습니다. 이게 판례 시각이에요. 그러니까 이런 법리가 있긴 하지만 지금의 판례 법리는 잘 활용되고 있지는 않습니다. 굉장히 제한적으로 엄격하게만 사회통념상 합리성을 인정하고 있어요. 즉 이제 이게 아니라고 한다면 뭐 원칙대로 해야겠죠. 원칙은 과반수의 노조가 있으면 그 노조, 그런 노조가 없는 경우에는 근로자 과반수의 동의를 받아야지만 기존 근로자에 대해서도 효력을 가지게 된다. 자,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사회통념상 합리성이라고 하는 이 법리에 대해서 우리 판례가 제한적으로 엄격하게만 해석을 하고 있다. 이 판례 내용을 봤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로 끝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